주문드린 갈비입니다. 양념갈비이고요. 예전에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고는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양념이 다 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주문을 드렸습니다. 아이스팩으로 해서 잘 도착했고요. 일부러 거꾸로 놓으신 건가요? <laughs> 그렇겠죠? 예, 이렇게 아이스팩 뻥뻥 올려 있고요. 아, 두 팩이라서 아마도 요 실링 처리된 부분 손상될까봐 이렇게 엎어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아, 확실히 고수신 것 같아요. 항상 식다담 포장 오는 거 보면은 아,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완벽하게 해서 보내주시는데 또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이렇게 두 팩 주문 드렸고요. 이렇게 보면 요 실링 처리된 거 뜯어줘도 상관없게끔 이 속에 제가 뜯고 있는데요. 어차피 안에 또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기에, 예, 이렇게 뜯어보면 안에 이렇게 또 비닐팩으로 해서 단단하게 진공팩인데 이 속에 양념이 있어서 진공은 되지 않았고요. 이렇게 흘리지 않도록 국물이 흘러, 이게 실링 처리된 게 뜯어져도 흘리지 않도록 완벽하게 해서 보내주시더라고요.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식다담입니다. <laughs> 오장에 아, 식다담은 믿을 수 있는 곳 중 한 곳이기 때문에 항상 믿고 이렇게 주문 드리고요. 사장님께 언제나 문자를 드리고 일창을 드려도 항상 완벽하게 답글도 주시기 때문에 믿고 주문하고 있습니다. 잘 도착했습니다. 저희 고기 좋아하는 아들과 함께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식다담입니다.